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쌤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공무원 한국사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오늘 저희가 이제 해동 한국사를 가지고 공무원 한국사를 쭉 진도를 나갔어요. 근데 사실 처음에는 제가 좀 자세히 하고 막 욕심을 내가지고 좀 어려운 부분도 다 다루고 막 그랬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아프리카 티비에서 생방송으로 강의를 하다 보니까 공무원 한국사보다는 일반 한능검 고급 정도 난이도로 조금 이제 중요한 것만 다뤘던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칠판으로 여러분들이 이 교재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이 교재를 가지고 주로 칠판으로 강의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공무원 대비를 하실 거면 제 강의는 그냥 기본 베이스로 들으시고 이 교재 안에 있는 각자의 뭐 교재에 있는 사료라던가 조금 구체적인 내용을 한 번 더 따로 공부를 하셔야 될 거예요. 특히 지금 문어사는 내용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최대한 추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팩트, 중요한 내용만 추렸기 때문에 그 중간에 여러 가지 사료나 뭐 이제 기출문제 이런 건 따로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나갈 게 많습니다. 네, 일단 또 오늘 나갈 게 많은데 어려운 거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일단 근대 태동기 문화. 근대 태동기라는 거는 조선 후기를 얘기합니다. 바로 임진왜란 이후, 임진왜란, 병자호란, 뭐 양난 이후라고 흔히 얘기를 해요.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십구 세기를 근대 태동기라고 해요. 사실 십구 세기 후반부터는 이제 근현대에 들어가기도 하는데, 어쨌든 근대 태동기의 문화, 먼저 성리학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리학. 자, 성리학은 조선을 건국한 학문이잖아요. 성리학은 처음에 인간의 본성, 이런 우주 만물의 사물을 인식하는 뭐 주리론, 주기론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는데, 성리학이 점차 조선 후기로 갈수록 너무 철학적이고 너무 쓸모없는, 굳이 그렇게까지 공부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깊이 있게 가면서 보수적이 되고, 그리고 다른 학문은 아예 일체 배제해버립니다. 처음에는 불교 같은 것만 배제했다면 이제 조선 후기로 가면은요, 뭐 양명학이라던가 중국에서 들어온 다른 학문, 뭐 고증학이라던가 성리학적인 기본적인 질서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저거는 사문난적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랄까, 막 어지럽히는, 어지럽히는 학문이다. 안 좋은 학문이다. 이런 식으로 아예 배척해버리는 거예요. 조금만 다른 주장을 하면. 이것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송시열이 주장하는 거에서 반대하면 또 사문난적이다. 이런 식으로. 마치 우리가 이제 어떤 종교에 빠져가지고 그 종교에 조금만 비판하면 이단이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처럼. 요즘으로 치면은 조금만 뭐 북한을 옹호하는 말 조금만 하면 빨갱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그런 식으로 정말 매도했다라는 거예요. 자, 성리학이 점점 너무 보수화되고 절대화돼 버렸다. 자, 성리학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느냐? 성리학의 이제 근대 후기에, 이제 그 조선 후기에는 성리학의 절대화가 이루어집니다. 성리학 아니면 다른 건 모두 사문난적이야. 뭐 이런 식으로 돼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사문난적이라 하면서 배척했다. 이렇게 좀 밑에다 써볼게요. 성리학의 비판적인 학문은 사문난적이다 하면서 배척했다. 그러니까 딱 내쳐지는 대표적인 예가 된 거지. 무조건 사문난적. 자, 그래서 이제 성리학의 절대화는 어쩌다 일어나게 된 거냐면 임진왜란, 병자호란, 양난 이후에, 양난 이후에 특별한 이제 붕당의 한 집권, 서인 정권이 정권을 잡으면서 서인 정권이 아예 정권을 다 잡아버렸어. 그래서 서인 정권의 의리를 너무 중요시하고 명분론 중심으로 너무 이제 중국에 대한 의리, 중국에 대한 명분, 성리학적인 명분, 예의, 뭐 의례 중심으로, 예송 논쟁 뭐 이런 것처럼 예학 중심 뭐 이런 식으로 점차 의리와 명분론을 너무 강조하게 됐다라는 거죠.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송시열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리학을 특히 정, 이렇게 정통 성리학으로 받아들였냐면 성리학도 막 분파가 나눠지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서도 주자 성리학만 올바른 성리학이다 이렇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주자 성리학을 주자 성리학만 절대화되었다. 주자 성리학만 절대화로 하면서 이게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송시열이죠. 독한 사람이에요. 송시열. 사약 먹고도 안 죽은. 잘 나중에 죽긴 했지만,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성리학이 이제 막 점점 복잡해지고 이제 너무 심오한 학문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려주는 논쟁이 바로 호락 논쟁이죠. 호락 논쟁. 그래서 이론 논쟁이 나타나요. 이론에 대한 논쟁이 나타나고 그 이론 논쟁은 뭐 주리론, 주기론에서도 막 논종, 뭐 노론, 소론이 그런 식으로 막 나눠지게 되고 이황과 이이가 싸우기도 하고 이황의 그런, 어, 이론과 이이의 이론, 주리론과 주기론이 이렇게 이론 논쟁을 하기도 하고 중요한 논쟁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코 쓰고서 나눴어야 되는데 바로 호락 논쟁이죠. 이 이론 논쟁이 점차 심화되다 보니까 심화되다 보니까 호락 논쟁까지 불거지게 됩니다. 이 호락 논쟁 참 중요해요. 제가 최대한 심플하게 설명할게요. 깊이 들어가면 조금 자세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호락 논쟁이란 건 뭐냐면 호론과 낙론, 인간의 심성과 사물이 같으냐 다르냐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인간의 심성이 동물의 심성이라던가 일반 그런 자연 사물 이런 모든 심성하고 같으냐 아니다, 인간은 다르다, 인간은 조금 더 우위에 있다, 뭐 그렇게 보느냐, 그런 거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호락 논쟁은 호론과 낙론으로 이제 나눠서 설명해 볼게요. 호론, 낙론.
호론이 조금 답답한, 호론이 좀 꽉 막힌 그런 사람들이에요. 호락호락하지 않다라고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락호락하지 않은 사람이야. 얘네들은 좀 꽉 막힌 스타일, 충청도 쪽. 아따 느려유, 꽉 막혔어유 이런 식으로 좀 느낌을 살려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청도 노론 주기파입니다. 기를 좀 중요시하는 사람들인데, 기를 중요시하면 원래 좀 약간 트인 그런 식의 분위기였는데 이때는 그렇지 않아요. 기를 중요시하지만 기는 다르다, 차별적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어, 양반 중심의 사회, 지주전후제라든지 양반전후제, 양반전후제래. 양반, 쟤네들이 주로 양반이기 때문에 얘가 기득권이 많았어요. 그래서 양반 중심 사회를 옹호하고 이런 기주, 지주전후제라던가 양반이 대농장을 경영을 하고 일반 그 소작농으로 와가지고 농민들이 가서 일을 하는, 뭐 자기네 중심으로 옹호했다라는 거죠. 신분제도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뭘 주장하냐면 인물성 이론, 이론, 다를 이자예요. 인물성 이론이란 건 뭔 뜻이냐면 인간과 사물의 본성은 다르다. 다를 이자. 이. 뭐 이걸 이, 이 다를 이자 아시죠? 다르다. 그래가지고 인물성은 다르다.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과 사물의 본성은 다르다고 봤어요. 그것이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살짝 차별화인 거죠. 사물, 동물 뭐 이런 것들과 인간은 다르다. 인간은 우세, 좀 더 우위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얘네들이 주장하는 것이 기의 차별성. 그러니까 기가 바라는 것이 사물의 기가 바라는 것과 인간의 기가 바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인간은 조금 더 우위에 있고 다르다고 봅니다. 이게 호론입니다. 호락 논쟁에서 호론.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르다라는 걸 포인트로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얘네들이 어떻게 발전을 하게 되냐면 다르다. 오랑캐와 중국도 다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명나라였다가 결국에는 청나라가 되잖아요. 그렇죠? 여진족이 결국에는 이제 오랑캐가 나라를 세우는 청나라가 됩니다. 하지만 청나라의 문물은 받아들이고 싫은 거예요. 오랑캐가 세운 국가니까. 어디에 우리가 오랑캐랑 말을 섞어. 오랑캐는 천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오랑캐는 막 동물 취급을 하고. 이게 이제 호론에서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중국 그 기본에 우리가 사대하는 중국과 중화사상에는 빠-, 빠져 있으면서 오랑캐는 다르다. 오랑캐랑은 우리가 화해할 수 없다. 말을 섞을 수 없다. 교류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화해론을 주장을 합니다. 화해론이라는 게 그거예요. 이게 어떻게 설명이 될까? 화해론은 그러니까 이렇게 사, 어, 쓸 칸이 없네. 화이론은 중국 오랑캐 이퀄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중국과 오랑캐는 다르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좀 보수적이잖아요. 이 사상은 바로 중국과 오랑캐는 다르다. 서양 사람들도 그냥 저질스럽다. 우리는 그냥 중국하고만 잘 지내고 중화 사상에 빠져 중국하고만 잘 지내고 외국과 교류해도 안 된다. 외국 푸른, 푸른 눈에 막 이런 사람들도 결국 오랑캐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개화도 하지 않았겠죠. 개화의 반대 무조건 배척한다. 무슨 사상? 위정척사 사상으로 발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론이 이 사람들이 위정척사 사상 그쪽으로 아주 꽉 막힌 선비, 호락호락하지 않은 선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충청도 노론 주기파, 얘네들은 자기네들 기득권이기 때문에 양반 중심 사회를 옹호하고 신분제를 옹호하고 지주전후제를 옹호했으며 인간과 사물은 다르다라고 봤고 기의 차별성을 중요시하면서 화이론을 주장하고 이게 나중에 위정척사 사상으로 발달한다는 거죠. 자, 낙론. 낙론은 낙천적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세요. 낙론은 조금 트인 사람들이에요. 낙론. 자, 낙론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음, 이건 지역차별 발언이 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남자들이 지방에 있는 남자들보다 서울 남자들이 조금 더 덜 보수적일 수 있잖아요. 서울 남자들은 말도 여자처럼 한다더라. 막 이런 식으로 막 경상도 남자들이 막, 어, 서울 가, 서울 뭐 스마들은 뭐 여자, 여자친구 가방도 뚫어준다 아이가. 어, 부, 뭐, 부끄럽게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지방 남자들이 조금 더 약간 보수적일 수 있고 약간 서울 사람들은 조금 이런 청나라의 문물이나 여러 문물의 머리가 좀 약간 생각이 트였기 때문에 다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이쪽 사람들이 서울 사람들이에요. 낙론은 서울 경기, 서울 경기 노론. 서울 경기 지방의 노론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 노론이 집권했던 시기인데 노론 중에서도 두 개로 또 나눠진다는 거죠. 충청도 노론과 서울 경기 노론. 서울 경기 노론 이 사람들은 서울 경기 노론 주리파입니다. 리를 또 중요시해요. 리, 이, 주리파인데 얘네들은 <coughs> 이제 조금 더 약간 개방적인 사고가 있었어요. 약간 개방적인. 살짝 개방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었고 워낙 다양한 문물을 접하다 보니까 얘네들은 인물성이 인간과 사물의 본성이 같다고 봤습니다. 인물성, 동론, 같을 동자, 동격 이렇게 할 때 인물성, 동론. 그러면서 얘네들은 뭐를 주장했냐면 기보다는 이를 중요시하는데 이의 보편성을 중요시했어요. 이라는 것은 결국 얘는 기인데 이라는 거는 어, 사, 어떤 사물마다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이가 있다. 이는 변하지 않는 보편성이 있기 때문에 사물과 인물도 결국 본질은 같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에 아 이게 안 나와.
이의 보편성. 이의 보편성을 중요함, 중요시합니다. 이는 결국 같다. 그래서 결국 이런 우주 만물, 사물 이런 것에 결국 인간도 거기에 대한 비슷한 부분이 있고 그 원리에 따라서 인간도 표현할 수 있고 결국 이 화이론도 극복하는 거죠. 화이론을 극복했어요. 결국 오랑캐와 중국은 어쨌든 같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오랑캐도 받아들이고 교류해야 된다고 생각한 거야. 오랑캐도 좀 잘 나오거나 그런 건 교류해야 된다. 이 사상은 당연히 개방적인 사고로 이어가서 서양 사람들의 그런 기술, 부국강병 이런 거 받아들여야 된다. 개화사상으로 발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호랑논쟁 부분 보면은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는데 딱 다르기 때문에 호론이 조금 꽉 막힌 거고 낙론이 낙천적인 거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라인을 흐름을 좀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딱 완벽하게 헷갈리지 않게 정리해 주세요. 호론은 호락호락하지 않은 애들, 얘는 낙천적인 애들, 호론은 정권을 잡고 있던 애들, 실제 양반들, 그래서 양반 중심 사회를 좋아했고 인간의 사물과 인간 본성은 다르다. 다르게 봤어. 이론. 그래서 기의 차별성 때문에 다르다. 기는 다르게 나타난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하고 오랑캐는 다르다. 그래서 오랑캐는 교류하지 않는다. 얘네들이 주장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 남한산성 보셨겠지만 결국에는 오랑캐랑 화해하지 않겠다고 남한산성에서 끝까지 항전하다가 삼천돌의 굴욕을 맞게 된 것도 얘네들 때문이야. 그래서 위정척사 사상 끝까지 흥선대원군이 쇄국정책하고 사실 그때 좀 개화를 약간 개화 사상이 좀 더 흥해가지고 우리가 약간 무기 같은 거 국방력은 좀 강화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아쉽죠. 그 다음에 이제 낙론은 모두 반대. 서울, 경기, 노론 주립하고 개방적이고 인간의 사물, 인간과 사물의 본성은 같다고 봤고 결국 이의 보편성을 중요시하면서 화이론을 극복하고 개화사상으로 발전했다. 그래서 호랑논쟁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다가 칸이 조금 남으니까 양명학에 대한 것도 좀 정리해 볼게요. 양명학이 이제 중국에서 유행을 하게 되는데 양명학은 조금 더 성리학보다는 이론보단 실천을 더 중요시합니다. 성리학은 그냥 선비들이 맨날 이렇게 책만 읽고 우주 심성에 대한 토론만 하고 실제적으로 실행을 하지 않고 너무 실천적인 학문이 아니에요. 너무 공부만 중요시하는 학문이에요. 방구석 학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명학은 성리학을 비판하면서 중국에서 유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전래는 십육 세기에 전래가 되긴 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꽤 됐지만 양명학이 처음 들어왔을 때 이황이 이단으로 간주했어요. 양명학은 이단이다.
그래서 크게 발달하지 못했어. 이황이 딱 사문난적 이런 식으로 이단으로 간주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으니까. 그 양명학의 주장은 뭐가 있냐면 지식과 행함이 결국 같아야 한다. 지행합일. 지행합일. 실천을 해야 된다. 학문을 공부했으면 실천해야 된다. 아니 자기네들 배운 거는 되게 좋은 말로 배웠으면서 자기 노비들한테는 막대한다던가 실제적인 행동을 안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 원래 종교도 그렇잖아요. 성경, 성경적인 교리, 뭐, 뭐 그런 원수를 사랑하라, 뭐 이웃을 사랑하라 하면서 종교적으로는 그렇게 분명히 써 있는데 실제로 막 이슬람교, 막 유대교 싸우고 있고 그런 경우 많죠. 이게 양명학은 그런 걸 비판을 한 거야. 성리학이 약간 비판적으로 좀 그냥 말로만 이론적으로만 너무 좋고 실제로는 행해 실천을 안 한다. 뭐 이런 거고. 치양지설. 치양지설이 뭐냐면 음, 그 성리학에서 인간의 본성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그 양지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개척하려면 사물을 바로 인식해야 된다. 뭐 이런 소리야. 사물을 바로 인식하고 사물의 진짜 본, 본질을 인석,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 약간 과학적인 사고를 중요시했고 마음을 중요시했습니다. 심즉리설. 심즉리설은 이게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심의 우위, 마음 심자예요. 심이 가장 제일 중요하다. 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냥 그런 양명학의 이론이 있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지행합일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양명학은 조금 더 트인 학풍으로 강화도 쪽에서 주로 학파를 형성했기 때문에 유배간 사람들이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화학파인데 강화학파를 형성하게 되죠. 그래서 얘네들이 나중에 실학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강화학파. 그래서 이 대표적인 이 양명학을 정리한 사람이 바로 정제두예요. 정제두가 양명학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책을 쓰고 강화학파를 형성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얘네들이 주장한 건 양반의 신분제 폐지를 심지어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 성리학자들은 얘네들을 사문난적으로 이렇게 쫓아내버리고 막 그랬었죠. 양반의 신분제를 폐지하고 이제 실천하고 약간 좀 평등한 뭐 이런 것까지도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런 트인 사고는 나중에 뒤로 가서 실학과 국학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선 후기에 성리학은 점차 뭔가 이런 근대 그런 문제점, 몰락 양반이라던가 어, 이런 지주전후제에서 이제 완전 소작농이 돼버려서 농민들이 몰락하고 가난한 그런 사고, 그런, 어, 사회에 대한 뭔가 이렇게 좀 급진적인 개혁적인 사고가 전혀 없고 호락 논쟁이나 하고 있는 분위기였고, 그렇지만 이제 그때 양명학이나 고증학이나 서양의 이런 학문들이 이제 근대 이후에 점점점 나타나면서 그것을 개혁하는 사고로 실학사상이 나타나게 되고, 안타깝지만 뒤에서 다 배울 거지만 실학사상은 주로 몰락한 양반들, 쫓겨난 유배간 양반들이 주로 연구했기 때문에 실질적인 정책으로 쓰여지지는 않았죠. 우리가 만약에 정말 실학을 받아들이고 정말 이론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좀 정치를 했다면 일제강점기가 오지 않, 않지 않았을까. 어쨌든 실학 국학으로 양명학이 발달했다. 이런 실험, 이런 새로운 양명학 같은 학문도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분위기, 움직임이 있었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에서는 호락 논쟁은 거의 다 설명했고, 음, 양명학은 지행학인 합일 실천을 중요시하는 학문이고, 그래서 이것이 양명학, 양명학이 강화학파를 형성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실학과 국학에 영향을 끼쳤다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음, 이제 성리학은 요 정도 하고요. 이어서 실학은 따로 이제 좀 나눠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실학하고 국학을 나눠서 같이 이렇게 나눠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